뭘 술 먹고 와?
한잔했다.
아니에요. 이거 오해예요, 오해예요, 오해.
기분 좋은 거면 술 먹고 왔네.
호랑나비. 아, 좋다 좋다.
오해예요, 여러분들.
술 먹고 왔네.
오해입니다.
음주 방송하네.
술 무슨 소리야?
음주 방송.
그 저 뭐야?
근데 이제 음주 방송하는 거?
저희 제 뒤에 뒤에가 좀 프레, 지, 지켜주세요.
에? 어, 이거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었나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네. 안녕.
어, 술 냄새 나.
무슨 또 술 냄새가 나?
아, 냄새.
야, 이러면 진짜 이러면 진짜 어? 팬분들이 진짜로 술 마시고 온 줄 알아.
어디 갔다 왔어요?
나 친구 만나고 왔지. 나 오늘 친구 만나고 왔지.
친구 있었어요?
형 저기 어디야, 용인 다녀오는 길이라서.
아, 고향 고향 갔다 왔어요?
어.
지하철 타고?
어?
지하철 타고?
그럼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제가 그 뭐지 <laughs> 술 절대 안 마셨고요. <laughs>
음주방송이다.
아니, 성인이 스물네 살인데 술 마실 수도 있지.
어, 술 먹었구나 그러잖아. 아니야. 아니야, 아이돌은 술 마시지 않는다고. 하하하하.
형, 그럼 밥도 밥도 먹지 마, 형. 아침.